자, 오늘 할 내용은 어, 저번 시간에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제 그 친구의 충고를 듣고 어떻게 했다라는 표현이었고, 그리고 중간에 어, 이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어, 근 일 년, 일 년은 아니죠. 여기 반년이라고 나왔으니까 한 반년 만에 그 친구를 다시 만나게 돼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에요. 음. 이제 그 친구가 충고를 하고 이제 그 소리를 듣고 그렇게 한 후에 다시 만났을 때, 어, 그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일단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刮目相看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어, 四字词죠. 어, 四字词. 네 글자로 구성된 중국어. 자, 刮目. 자, 요거는 한자 보시면, 어, 대충, 어, 우리나라에서도, 어, 사용을 하니까 알아보시겠지만, 어, 글자가 하나가 좀 다릅니다. 어. 자, 설명을 드릴게요. 刮目, 눈을 비비다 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相看, 서로 보다라는 의미예요. 한마디로 여기서 이제 서로라는 거는 상대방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相은 어. 눈을 씻고 상대방을 보다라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용을 하는 괄목상대라는 사자성어가 되겠죠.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현실에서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 표현이니까 괄목상대 하다가 되겠죠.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어떤 새로운 안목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다. 물론 이제 그 우리 한자에서 사용을 하는 괄목상대라는 표현도 중국에 이제 있어요. 어, 하지만 그 대라는 글자 대신에 칸을 어, 사용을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그래서 刮目相看은 괄목상대다라는 거, 어, 그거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괄목상대. 자, 그 다음 担当 그리고 重任이 나와요. 자, 이 担当이라는 단어는 이제 담당하다. 원래 이제 뜻은 동사로 사용을 해서 담당하다. 담당하다. 그러니까 한번 그리고 이제 또 이 담당이라는 뜻은 뭐 무언가를 맡다.
뭐 직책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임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담당하다, 맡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 단어고, 그 다음 重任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자, 이 重이라는 단어는 발음이 두 가지가 있죠. 어, 그 중에 重이라는 발음으로 사용을 할 때는 이거는 보통 무겁다라는 의미예요. 어, 그래서 重, 무거운, 任, 여기서 任은 임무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重任 하면 중임, 막중한 임무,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막중한 임무를 이제 重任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 升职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升职. 자, 요 같은 경우는 이제 升이란 단어는 어, 우리가 혹시 뭐 중국 게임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은 이제 우리가 보통 이 게임들은 보통 레벨업이 필요하죠. 어, 레벨업을 주로 이제 하는 그런 게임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서 이제 이 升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어, 물론 이제 게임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보통 중국에서 레벨업이라고 한다면 升级가 돼요. 어, 升级. 요 升자를 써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升이라는 단어는 뭔가가 오르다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뒤에 붙은 단어가 핵심이 되겠죠. 뭐가 오르냐? 职. 요거는 이제 직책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직책. 그래서 升职 하면 요거는 이제 승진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升职 하면 승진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 단어예요. 어, 升职. 그 다음 薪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薪. 자, 요거는 이제 뭐 직장인들이나 어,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될 것 같아요. 자, 이 薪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 봉급, 급여. 한마디로 월급이죠. 어, 돈이에요, 돈. 어, 급여입니다. 일을 하고 어, 받는 대가. 그걸 이제 薪이라고 표현을 해요. 어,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중요한 단어죠. 어, 요즘 세상에. 그 다음 红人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红人. 자, 이 红人이라는 거는 이 한자 그대로 읽으면 빨간 사람이 <laughs> 빨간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빨간 사람.
근데 이제 이게 사람이 정말로 빨개서 빨간 사람이 아니라 이 중국에서 홍이라는 거는 굉장히 길한 색깔이죠. 어, 좋은 색깔이에요. 중국에서 빨간 색깔은. 그래서 이 홍런이라 함은 인기가 많은 사람, 그리고 잘 팔려다니는 사람. 여기서 이제 팔려다닌다라는 건 이제 그만큼 찾는 사람들이 많다. 어, 결국에는 이게 이제 그렇게 해서 인기가 많다라는 뜻으로 이제 파생이 된 건데, 음. 한마디로 잘 나가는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인기가 많은 사람 혹은 잘난 사람, 잘 나가는 사람 람을 이제 홍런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보통 이제 이 홍런이라는 건 이제 인기가 많다라는 뜻으로 제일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뭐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요즘은 중국도 어, 개인 방송을 하는 어, 유명한 사람들이 꽤 많죠. 어, 그런 사람들 다 홍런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어, 단어 한번 쭉 훑어봤고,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가 앞에 했던 이제 이야기가 있어요. 어, 제가 이제 뺐는데 중요한 게 없어서 뺐는데, 자, 앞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 반년 만에 만난 친구가 자, 이제 회사 그만둘 준비가 됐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 얘기를. 可是我发现这半年来. 자, 그런데 자, 可是 하면 이제 역접 관계죠. 어, 그래서 하지만 그러나보다 약간 어, 약한 표현 그런데가 나옵니다. 그런데 我发现 나는 发现 발견했다. 무엇을? 이 반년 동안. 여기서 来는 자, 来 같은 경우는 앞에서도 설명드렸었는데 시간에 구체적인 이제 시간이나 그걸 이제 나타내는 단어 뒤에 来가 오면 요거는 뭐뭐 동안, 그 시간 동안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半年来 하면 반년 동안이 됩니다. 그래서 这半年来 어, 최근 최근 반년 동안 发现 발견을 했다는 얘기죠. 그럼 뭘 발견했는지는 뒤에 나옵니다. 자, 그럼 뒤부터 보도록 할게요. 老板对我刮目相看. 자, 표현 이 쓰는 단어부터가 바뀌었죠. 처음 이 본문 시작할 때 老头이라 그랬어요. 사장놈이라 그랬죠. 어, 老头. 근데 갑자기 정식 명칭으로 바뀝니다. 어, 老板. 그럼 뭔가 관계가 바뀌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내가 이 말하는 사람이 이 사장을 어, 어떻게 보는지 이 안목이 자기 자신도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독해죠. 어, 앞에 어떤 단어를 사용했는지에 따라서 어, 상대방을 생각하는 그 기분, 마음이 달라졌다라는 걸 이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老板 사장님이, 한마디로 앞에서 사장 사장 했으면 여기서 이제 사장님을 붙인 거예요. 어, 사장님이 对我 나에 대해서 刮目相看 刮目相看을 했다 그런 얘기죠. 어, 나를 새롭게 보신다는 걸 알았다 그런 얘기죠. 어, 나를 다시 보게 됐다는 걸 알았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어. 게 보신다는 걸 알았다. 最近 어, 최근에 어, 요즘에 还让我担当重任 어, 让我 나, 나에게 뭐뭐 하다 그런 뜻이죠. 어, 나에게 担当 맡긴다 그런 얘기예요. 담당하게 한다. 무엇을? 重任 막중한 임무를. 그건 이제 중임이죠. 어, 나에게 중임을 맡기시고 어, 요즘에 나한테 중임을 맡기고 又升职又加薪. 자, 아까 升职 승진하다라는 뜻이었죠. 어, 그리고 이제 승진에 또 加薪. 자, 아까 薪이 봉급 급여였죠. 근데 여기 加가 붙었어요. 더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급여를 올려준 거예요. 어, 한마디로 이제 임금 인상이 되겠죠. 어, 승진에 임금 인상에 我已经成公司的红人了. 자, 나는 이미 成 나는 이미 자, 成 무엇무엇이 되다라는 뜻이었죠. 어. 무엇무엇이 되다. 그래서 회사의 公司 회사의 红人了 인기가 많은 사람이 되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회사에서는 뭐 인기가 많았다라는 표현보다는 이제 여기서는 잘 나간다라는 표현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좀 더 어울리겠죠. 그래서 나는 이미 회사에서 잘 나가는 사람이 되었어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친구가 충고한 대로 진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뭐든지 이제 나서서 배우고 어, 밤새 가며 어, 작성, 문서 작성하는 것도 연습을 하고 했더니 이제 이 사장이 나를 刮目相看 해서 担当重任 어, 중임도 맡기고 又升职 어, 승진도 시켜주고 又加薪 음, 봉급도 올려줘서 已经成公司的红人 이미 회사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이제 주인공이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한 내용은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刮目相看 그리고 이제 担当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는 뭐 직장인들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뭐 일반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는 빈도가 높은 단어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알아둬야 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担当. 음. 그다음 红人 같은 경우는 뭐 글자도 쉽고 하니까 어, 요거는 요 뜻으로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런데 최근 반년 동안 사장님이 나를 새롭게 보신다는 걸 알았다. 요즘에 나한테 중임을 맡기고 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可是我发现这半年来，老板对我刮目相看，最近还让我担当重任。
可是我发现这半年来，老板对我刮目相看，最近还让我担当重任。 승진에 임금 인상에 나는 이미 회사에서 잘 나가는 사람이 되었어. 又升职，又加薪，我已经成公司的红人了。又升职，又加薪，我已经成公司的红人了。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